여기서 제가 선수를 이야기하는 것은 제 주관이 이제 담긴 거기 때문에 제 이야기가 백 퍼센트 맞다라는 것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냥 음 그렇구나 그냥 정도로만 참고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구독자분들이나 시청자분들께서는 직접 스탯을 비교해 보시고 주변 이야기도 꼭 참고해 들어보시면서 신중하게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자, 수비수로 왔습니다. 수비수도 제가 잠깐 훑어봤었는데, 아, 칸셀루 일 티어 자리를 그냥 굳힐 것 같습니다. 제가 아까 미드필더에서 설명했을 때 특별 구성, 이 스킬 부스터 자체가 풀백이랑 미드필더한테 굉장히 좋다고 했습니다. 근데 특별 구성 스부를 받았고 가속 질주속도 괜찮고요. 그 다음에 수비 부분 괜찮습니다. 마크 반응도 다 괜찮고, 그래서 저는 이번에 칸셀루가 그냥 라이트백에서는 그냥 일 티어가 되지 않을까. 근데 만약에 얘가 파토로 나온다면 좀 모를 것 같아요. 그리고 루크쇼. 루크쇼가 또 특별 구성을 받았어요. 특별 구성을 받았는데 페이스가 좀 이제 백, 백십사 선수 치고는 막 그렇게 막 엄청 빠른, 빠르다? 어, 빠르긴 빠르지. 근데 칸셀루랑 비교했을 때는 좀 그렇게 막 빠른가? 왜냐면은 테오가 <laughs> 페이스가 너무 빠르게, 빠르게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예전에 TOTS 때 일 TOTS를 선택을 하실 때 테오냐 루크쇼냐 이거를 선택하시는 분들이 이제 고민할 때 이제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셨었어요. 빠른 선수를 선택할 것이냐, 아니면은 좀 느려도 이제 수비적인 부분이 조금 괜찮은 선수를 좀 선택을 할 거냐, 아니면 밸런스적인 선수를 갖출 거냐, 만약에 이게 아니면은 그냥 완전 수비적인 말디니를 선택할 거냐, 이거를로 이제 고민을 많이 하셨어요, 유저분들이. 근데 이번 루크쇼가 또 그렇습니다. 테오랑 루크쇼랑 이번은 딱 이제 루크쇼 자체는 이제 밸런스적인 선수라고 한다면은 테오는 좀 약간 좀 오버래핑을 했을 때 좀 더 이제 공격 가담률이 좋고 그런 선수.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선택사항인 것 같아요. 루크쇼랑 테오 이게 어느 게 완전 일 티어다 이렇게 말씀드리기 좀 어려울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파이널로 테오가 나왔다 그러면은 다시 일 티어 자리는 테오가 가져갈 것 같습니다.
어디 보자. 디아스 말이 필요 없습니다. 자, 또 업그레이드해서 나왔습니다. 와, 디아스는 계속 업그레이드해서 나와요. 이거 얼티밋 토치보다 더 좋게 나왔습니다. 얼티밋 토치보다 더 좋게 나와가지고 노미니도 이거 굉장히 쓸만하다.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유저분들이 선택해야 될 게 디아스 짝꿍을 이제 고르는 일만 남은 것 같아요. 디아스는 그냥 무조건 받고 가는, 그냥 돈 있으면은 그냥 무조건 디아스. 한쪽 수비수는 무조건 디아스. 근데 그 짝꿍으로 이제 뭐 이렇게 리디거냐 아니면은 뭐 키엘린이냐 뭐 이렇게 좀 갈릴 것 같아요. 갈릴 것 같은데, 어, 저라면은 정말 공모만 하는 유저다. 공모만 하는 유저다 라면은 이제 공모만 하는 유저가 여기 노미니 팀으로만 짜고 싶다. 노미니 팀으로 짜고 싶다. 그러면은 일단 디아스는 한쪽을 무조건 쓰고, 그럼 저는 이제 바로 옆자리를 마르키뉴스를 좀 쓸 것 같아요. 이제 홀딩 스부, 이제 같은 홀딩 스부를 갖고 있고, 이제 훔멜스도 홀딩 스부를 갖고 있지만 공모할 때도 이 선수가 이제 공격을 해올 때 이거를 뒤에서 이제 백업을 이제 뒤로 이제 후진을 하면서 이렇게 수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속도가 어느 정도 있어야 돼요. 근데 그런 거에 생각을 한다면은 페이스도 나쁘지가 않고, 그래서 저는 마르키뉴스를 선택을 할 것 같습니다. 근데 일모를 하시는 분들이다. 그래서 공중볼에 대해서 조금 고민이 좀 있으시다. 그러면은 리디거를 선택하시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하지만 저라면은 리디거를 선택할 바에는 바란을 선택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백십삼 케이오 바란이요. 어, 좀 간단하게 좀 말씀드리자면은 케이오 바란이 리디거보다 키가 커요. 첫 번째로 공중볼까지 생각을 한다. 그럼 키가 커야 되거든요. 케이오 바란이 이제 키가 더 크고 공격성 스부 자체가요, 점프랑 헤딩이 또 올라가요. 점프랑 헤딩이 올라가고 그 다음에 마크가 올라가기 때문에 일 대일 대인마크, 그 대인마크 수비에도 괜찮습니다. 한마디로 발밑 수비가 괜찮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바란 자체가 공모에서도 굉장히 좋습니다. 이 마크 스탯이 높으면은 대인마크가 이제 괜찮아, 높아지기 때문에 이제 공무에서도 좋거든요. 근데 또 속도도 빠른 편이에요. 바란이 백십삼에 백칠십 페이스가 나오거든요. 근데 이건 백십사에 백칠십 페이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노미니에서 굳이 선수를 골라야 된다? 그러면 저는 리디거를 선택할 바에는 아예 바란을 선택하는 게 훨씬 맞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번에 수비수들 같은 경우는 솔직히 디아스 말고는 확 끌리는 선수가 없었어요. 디아스 말고 이제 바란이라는 이제 정말 좋은 카드가 이번에 이전에 나왔었기 때문에 파이널에 어떤 선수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그 선수를 봐야 알겠지만 파이널에 그 선수를 봐야 알겠지만 제 개인적으로 nominee 팀에서 짜야 된다. 그러면은 저는 오히려 바란이 훨씬 낫다고 생각합니다. 자, 이거 키는 괜찮은데 너무 느려요. 보누치. 훔멜스도 너무 느립니다. 자, 마르키뉴스는 아까 설명드렸죠. 키가, 키가 문제가 돼요, 이거는. 그래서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지금 현재 nominee 팀을 짠다? 돈의 제약을 안 받는다? nominee 팀인데 돈의 제약을 안 받는다? 그러면은 nominee 디아스의 옆에 다른 nominee 선수를 쓰는 게 아니라 오히려 바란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카일 워커. 자, 얘 워커 쓸 바에는 차라리 그냥 디아스, 아니, 칸셀로 쓰세요. 좀 더 투자하셔가지고. 페이스 자체는 굉장히 빠릅니다. 페이스 자체는 빠른데 특별 구성이라는 스킬 부스트를 어떻게 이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라면은 좀 더 돈을 투자해서 칸셀로 쪽을 쓰는 게 맞지 않나 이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뭐 이제 하킴이나 칸셀로 이게 둘 다 페이스가 이제 빠르고 해가지고 이제 좋은 선수들인 거는 맞는데 수비 스탯 차이가 너무 심하게 많이 나요. 자, 아스필리쿠에타. 자, 수비 자체가 왜 이렇게, 왜, 왜 마크야? 다른 수비, 아, 키 너무 작다. 패스. 자, 폰지 보겠습니다. <laughs> 수부가 왜 속도야? <laughs> 수부가 왜 속도야? 어, 졸라 달리라는 건가 그냥? <laughs> 어? 왜 속도야 왜? 얘도 속도네?
슈크리니아르. 아, 얘는 이름이 너무 어려워. 나는 저렴하게 선택할 수 있는 선수? 아, 알라바를 안 봤구나. 아, 아, 예, 예, 예. 키가 너무 작아. 안 돼. 아니, 백팔십에 피지컬 스브 올려서 뭐 어쩔 건데. 차라리 키에르를 쓰는 게 더 맞다고 생각해요. 자, 키가 백구십이에요. 아까 뤼디거랑 똑같은 키를 가졌는데 스탯이 올라가는 게 이제 제공권을 정말 순수하게 제공권을 위한 스탯이기 때문에 한쪽에서 발밑 수비만 놔두고 한쪽에선 제공권을 놔뒀다. 그러면은 저는 오히려 그냥 키에르 선수를 선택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요. 자, 스피나졸라, 스피나촐라? 자, 수비가 거지 같죠? 예, 무슨 공격수도 아니고 패스하겠습니다. 저는 이 수비 자체도 안 좋으면은 그냥 페이스는 빠른데 수비가 너무 안 좋아. 뭐야, 얘. 로메로 태클 수비 받았네? 백팔십오. 자, 되게 애매하죠. 이런 거, 이, 이, 이런 거 좀 되게 애매하죠. 저는 이렇게 애매한 선수는 그냥 좀 별로라고 생각합니다. 어, 크로스 스부. 어, 난 트리피어도, 아, 근데 차라리 트리피어를 선택할 바에는 그냥 워커를 선택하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아요. 이게 속도가 너무 느려가지고. 아, 진짜. 근데 이게 마크 스탯을 올려줘가지고 저는 솔직히 크로스 스부를 제대로 사용해 본 적이 없어가지고 이게 좋다 나쁘다 어떻게 설명을 드리기가 너무 어려워요. 이게 마크 스탯이 높으면은 상대방이 개인기 치고 들어올 때 이게 고장이 덜 나긴 하는데, 근데 보통 개인기 치고 들어가는 게 보통 중앙에서 센터에서 많이 치고 들어가지 풀백을 치고 들어가지고 크로스를 하려고 한다? 보통 그러질 않잖아요. 이 백십삼 밑으로 엘비, 알비를 선택을 해야 된다? 그럼 저는 워커랑 얘를 선택을 할 것 같아요. 오히려 그냥 스피드도 얘가 훨씬 빠르고, 스피드가 지금까지 이게 백십 풀백, 백십, 백십일 풀백 중에서 얘가 제일 빠른 것 같은데, 얘가 백십일이 된다고 그러면 백칠십일이 되는 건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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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폰지가 더 빠르구나. 근데 폰지는 이게 스부 자체가 속도라 가지고 저는 그래서 헤이닐두 선수랑 오히려 워커를 뽑을 것 같아요. 이게 무자본들, 저자본들 분들 기준에서 오히려 이 두 선수를 뽑을 것 같아요. 풀백은 솔직히 좀 볼, 이제 수비수 같은 경우는 지금 솔직히 좀 볼만한 선수가 딱 정해져 있는 것 같아요. 이번에 아놀드가 이제 고버롤로 나왔기 때문에 좀 많이 궁금했던 부분도 솔직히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 근데 막상 열어보니까 칸셀루를 어떻게 이기지를 못한다. 그래서 제 개인적인 픽은 무조건 풀백 일 티어는 칸셀루가 될 것 같고, 이제 라이트백 같은 경우요. 레프트백 같은 경우는 루크쇼와 테오가 선택사항이 될 것 같습니다. 예전 TOTY 때처럼 좀 밸런스적인 부분을 원하신 분들은 루크쇼를 선택하는 게 맞고, 이제 특별 구성 스브를 받아가지고 전체적으로 좀 밸런스가 좀 각이 좀 잘 잡힌, 근데 좀 오버래핑이나 공격적인 좀 성향을 좀 강하신 분들이라면은 테오를 선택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반응도 가로채기, 이제 슬라이딩 태클 이런 부분들이 이제 올라가서 이제 수비적인 부분도 약간씩은 이제 좀 보완이 되는데, 일단 크로스가 이제 올라가기 때문에 이제 내가 타겟터가 있어서 이제 뚝배기를 깨가지고 좀 이제 하겠다. 그러면은 오히려 좀 테오가 좀 더 좋지 않을까. 근데 요즘에 헤딩이 잘 들어가나? 예전에 헤딩 안 들어가던데 요즘 일몰을 안 해서 이걸 모르겠어요. 예전에는 진짜 이게 테오가 오버래핑, 예전에 이제 얼테오 같은 경우 이제 해가지고 오버래핑 치고 간 다음에 크로스에서 뚝배기 깨고 그랬거든요. 그러면 진짜 답이 없었는데 요즘은 그게 되나? 그거를 좀 잘 모르겠어요. 예전에는 그렇게 했는데. 그래서 이 풀백 같은 경우는 이 셋이 지금 좀 이제 레프트백 같은 경우는 선택사, 선택적 일 티어라고 이제 좀 말씀드리고 싶고, 라이트백 같은 경우는 이제 이 선수가 이제 칸셀로가 일 티어 선수가 될 것 같고, 그냥 수비수 중에 nominee 중에서 뽑아야 된다 그러면 저는 이 두 선수가 그냥 일 티어라고 생각합니다. nominee 중에서 뽑아야 된다 그러면 디아스, 리디거가 일 티어라고 생각을 하는데, 반대로 이제 nominee를 제외하고도 이제 모든 선수를 포함한다 그러면은 오히려 저는 디아스 바란이 일 티어라고 생각을 해요. nominee 디아스랑 그 다음에 케이오 바란이요. 이렇게 일 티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바로 골키퍼로 넘어가겠습니다. 골키퍼는 자, 맨디 보시면은 다이빙, 반사신경, 핸들링, 만스탯으로 나왔습니다. 위치 선정이 좀 약간 떨어지긴 하는데 어차피 반사신경 스킬 부스트에서 다 받으니까 이제 좀 최고의 선수 중 하나가 될 것 같다. 그리고 돈나룸마, 자, 똑같은 반사신경입니다. 근데 반대로 이거는 다이빙이랑 위치 선정이 만스탯을 받았고 반사신경은 일 부족한 거예요. 그래서 이게 어느 선수가 더 좋다 나쁘다 말씀드리기가 굉장히 어려울 것 같습니다. 자, 쿠르투아 육 피트 육 인치, 위치 선정은 만스탯을 나 받았는데 다른 부분에서 스탯이 조금 떨어져요. 반사신경이나 이런 부분에서 좀 스탯이 좀 떨어져가지고 그래도 선택할 때 나쁘진 않은 선수다. 일단 키 큰 게 가장 큰 메리트예요. 육 피트 육 인치 선수는 맨디랑 쿠르투아밖에 없을걸요? 지금 나온 선수들 중에서는. 아, 얘, 얘도 키가 작은, 큰 편이 아니구나. 그럼 이 네 선수 중에 뽑아야 된다는 건데, 네 선수 중에 뽑아야 된다는 건데, 개인적으로는 이제 좀 여유가 되시는 분 된다 그러면 이 두 선수 중에서 뽑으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조금 이거는 구하기 좀 애매하고, 그럴 바에는 차라리 백십일이나 백십이 좀 오버롤 높은 거를 좀 구하고 싶다. 그럴 것 같으면은 이제 뭐 진화가 조금 가능하다 그러면은 진화할 때 여유가 좀 가능하다 그러면은 이거 쿠르투아 고진화를 이제 하시는 게 나을 것 같고요. 근데 이제 좀 진화할 때도 여유가 좀 많이 부족하다 그러면은 마르티네스를 이제 진화를 도전하시는 게 좀 맞을 것 같습니다. 이제 백십일이기 때문에 이거보단 진화할 땐 더 쉬우니까요. 그래서 키퍼 같은 경우는 그냥 백십삼, 그러니까 중간이 없어요. 그냥 백십사 아니면은 백십이, 백십일이냐 이렇게 그냥 나눠지는 것 같습니다. 백십삼짜리 뭐 좋은 키퍼도 같이 하나 나왔으면 참 좋았을 것 같은데 좀 그런 거는 없고, 아, 나는 얘, 얘가 매냥 얘가 키가 되게 더 큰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작네요. 어, 나보단 크긴 한데 생각보다 좀 작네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제 육 피트 오 인치를 많이 선호하는 편이라 가지고요. 그 이상, 육 피트 오 인치 이상을 좀 많이 선호하는 편이어서 이 네 선수 중에서 선수를 고르면 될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공격수부터 미드필더, 수비수, 골키퍼 모두 확인을 해 보았습니다. 어, 제 이야기가 백 퍼센트 맞다라는 것이 아니에요. 그냥 뭐, 음, 뭐 얘는 이 정도 생각하는구나 라고 그냥 참고 정도로만 하시라고 이 영상을 만든 거기 때문에 구독자분들이나 시청자분들께서도 직접 이제 본인이 이제 원하는 스탯이 있으시다면 그 스탯들을 이제 비교해 보시면서, 그리고 또 주변 이야기를 차근차근 잘 들어보시면서 신중히 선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일단 녹화를 하고요. 예, 이제 좀 오늘 영상이 좀 보통 피파 모바일 영상보다는 좀 많이 길어졌는데 그래도 이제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